DRL하고 헤드라이트가 분리되는 분리형 헤드라이트가 그대로 시트로엥이 쓰던 방식 그대로 사용되었고요. 로고 밑에 그릴 하단 부분도 역시 재밌게 많이 디자인을 했습니다. 아래 하단 부분도 세 개로 이렇게 분할해서 디자인해 놨고요. 측면부 2열 도어 윈도우 연쪽에는 이렇게 또 디자인을 이렇게 참 막아놨네요. 그리고 대부분 바디하고 루프 쪽하고 컬러는 이제 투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도 사각형으로 된 입체 타입으로 후면 라이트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트렁크 한번 열어보면 트렁크 범퍼 하단부하고 낮게 해서 이제 플랫하게 되어 있으면 짐 싣고 내린데 이제 편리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2열 폴딩하면은 굉장히 넓은 공간이 이제 형성됩니다. 2열 시트를 이제 앞으로 폴딩해서 눕혔는데 그 시트 뒤에도 컵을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시트를 폴딩하고 갈 때도 뭔가 컵이든지 뭘 놓고 사용할 수 있게 한 굉장히 독특하면서 실용적인 아이디어로 보입니다. 특히 옆에도 이제 일반 플라스틱 소재가 아니고 고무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소재가. 그래서 푹푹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재밌는데요? 폴딩 했을 때도 이제 컵홀더가 있다는 게. 시트 디자인도 앞에 세 개의 프론트에 있는 세 개 3구 형태의 그런 이렇게 타원형 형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시트도 맞춰서 세 개씩 이렇게 디자인 해놨습니다. 시트의 온도 조절 장치는 시트 옆에 그대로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직물을 썼고 좀 어떤 디자인이 시트로엥답게 아기자기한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는 시트로엥인데요. Center fascia 상단은 역시 칵투스나 비슷하게 그대로 flat한 게 됐고요. 뭐 하이파이 시스템이 돼 있다고, 오디오 시스템이 돼 있다고 이렇게 표시는 돼 있네요. 그리고 air vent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앙 부분도 마찬가지고, 요게 아무래도 디자인 포인트로 보여집니다. 중간에 터치로 되는 거고요. 뭐 이것도 MCP나 이런 수동 반자동 변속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게 사이드 올리는 부분인데요. 이것도 예전에 칵투스도 이렇게 했는데 재밌게 만들어졌습니다. 칵투스는 중간에 이제 운전석하고 보조석이 나누는 부분이 없어졌는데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게 S가 뭔지 모르네. 스포츠 모드로 바꾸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요. 여기 충전하시는 wireless 충전하는 거 하나 있고요. 2열은 운전석을 딱 뺐는데 꽉 차지는 않습니다. 약간 비슷하게 닿을 듯 말 듯. 이제 헤드 공간은 헤드룸은 여유가 있고요. 그거 칵투스는 2열 window를 안 만들어서 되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건 2열 window를 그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동식으로 동작해서 windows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커튼도 이렇게 하나 이렇게 돼 있고요.